제가 퇴근하도록 기다리는 길냥이들입니다. 어, 동네에 어린 가-, 고양이들이 다녀서 제가, 아, 모이를, 먹이를 줬더니 이렇게 매일 저희 퇴근 때만 되면은 이렇게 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자, 오늘도 간식 한 개씩 줄게. 기다려. 자, 한 개씩. 다음, 너. 싸우지 말고. 다음, 너. 이거 안 줄 수도 없고 매일 이렇게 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요 고양이는 까만 고양이인데 좀 매력적입니다. 오늘, 오늘 간식은 이 닭가슴살입니다. 제가 아는 분이, 어, 길냥이가 집에서 이렇게 기다린다고 하니까 이런 닭가슴살을 또, 어, 저희한테 보내줬네요. 그래서 할 수 없이 또 이 닭가슴살을, 에, 주, 주기로 했습니다. 자, 으, 어, 어, 시끄러워. 예, 예, 응. 자, 먹어라. 우와, 사이좋게 잘 먹고 있습니다. 이제 없다. 한 개 백가지다.
한 개를 세 등분해서 여기 한 개, 어, 여기 한 개, 니도 한 개, 자, 니도 한 개. 금방 다, 다 먹어버렸네요. 오늘 이렇게 다섯 개를 다 먹어버렸습니다. 자, 이걸 한번 보여주자. 아이고, 예쁘다. 자, 또 내일 저녁에 퇴근하면은 한 개씩 줄게. 자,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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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예, 다음 뵙겠습니다.